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뺐어.
예, 대장님.
지금 봅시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역겨우니까.
듣고 있습니다.
공격하지 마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역겨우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격하지 마라. 뭐한다.
듣고 있습니다.
개새끼야.
듣고 있습니다.
아, 저거 저격질을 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개새끼.
듣고 있습니다.
아, 새끼 언제부터 허락도 지랄이야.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이동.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어와, 바탕뼈! 끝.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작업 끝입니다. 작업 끝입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마누라 본부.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수신 완료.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탐사 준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작업 끝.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어우야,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예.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갑니다.
어우야, 바탕뼈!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예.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바탕뼈!
목표 설정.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예.